네, 안녕하세요. 코드맨입니다. 네, 오늘은 X32나 M32를 설치할 때 꼭 설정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어, 제가 M32나 X32 설치할 때 항상 설정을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한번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콘솔을 처음 설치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뭘까요? 네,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펌웨어는 X32나 M32 홈페이지 가셔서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팻 삼십이로 포맷이 된 유에스비에 그냥 압축을 풀어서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setup에 가셔서 이쪽에 업데이트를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에 그러면은 여기 리스트가 있거든요. 사 점 영사 이 버전을 select 해주시고 예, confirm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고 있어요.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뭐 파일들도 체크를 좀 하고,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브러리를 백업을 한 거고요. 예, 펌웨어 업데이트 하는 동안에는 절대 끄시면 안 됩니다. 예, 자동으로 알아서 업, 업데이트를 하죠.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은 이제 어떤 것들이 됐는지 그런 리스트들이 나오고요. 예, 닫으시면 됩니다. 닫아주시고, 그러면은 펌웨어를 확인해 보면 사 점 영사, 예, 최신의 펌웨어 업데이트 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여기서 하실 건 별로 없고요. 그 다음에 config에 가시면, 예, 여기 보시면은 음, 저는 요거 safe main level 요걸 바꿔줍니다. 이 safe main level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껐다 켰을 때 main fader가 다 바닥으로 내려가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저 일단 이걸 꺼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show view, show view를 scene으로 해놓습니다. 우리가 보통 큐로 많이 쓰지 않고 다시 scene을 쓰잖아요. 이걸 해주셔야지 아이패드 같은 데서 scene을 넘길 수가 있어요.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아이패드 앱이 있는데 여기 scene이 가면은 지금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가서 여기서 이거를 scene으로 바꿔주면은 씬으로 바꿔주면은 네, 여기 보이시죠? 이게 생겼어요. 여기다 씬을 저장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넣으면 자동으로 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걸 해주셔야지 아이패드에서 씬을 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해주는 것들이, 저 같은 경우는 우퍼를 mono out, 그러니까 엠씨 있죠? center out이나 mono out을 그쪽에다가 할당해서 많이 해주는 편인데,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은 메인을 내리면은 우퍼는 계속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메인을 내렸을 때 엠씨 채널, 그러니까 우퍼 채널도 같이 소리가 줄어들게끔 하는 설정이 있거든요. 그게 어디냐면은 이쪽 칸에 가시면 여기 엠씨 Master Level Follow 엘알엠, 예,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메인 레벨과 엠씨 레벨이 같이 연동이 되게 됩니다. 요 작업을 항상 먼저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것을 해줘야 되냐면요, 저희가 보통 플레이백 하는 채널들이 있죠. 플레이백 하는 채널들이 보통 보면은 aux 같은 경우 다 pre-fader로 되어 있습니다. Pre-fader로. 여기는 다 post fader고요. 여기까지는 다 pre-fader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모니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플레이백 되는 aux 채널에 pre-fader로 주면은 메인에서 다 내렸는데도 모니터에 계속 음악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항상 페이지 이 번으로 넘겨주신 다음에 이거를 post fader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옆 채널로 가서도 여기 다 해줘야 되는 거죠. 이쪽에도 다 이렇게 바꿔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채널도 aux 이 번도 바꿔줘야죠. 삼 번도 바꿔주고 사 번도 바꿔주고요. aux 입력 쪽은 다 이제 pre-fader가 아닌 post fader가 다 설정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주는 게 제가 일반적인 교회에 설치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normal하게 세팅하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하죠. 예, 여기서 General Preference에서 Safe Main Level을 꺼주시고, 그 다음에 Show View에서 씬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Link Preference에서 엠씨 Master Level Follow 엘알엠 레벨로 이렇게 바꿔주시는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aux Sending에서 이걸 다 post 이큐가 아닌 post fader로 바꿔주시는 작업을 해주시면은 기본적인 X 삼십이, M 삼십이 설정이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X 삼십이, M 삼십이 설치할 때 가장 먼저 setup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이 setup만 기본적으로 해놓으셔도 아주 유용한 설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